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i3 솔 플러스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9년식, 주행거리는 35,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2분 뒤에 공개되니까요. 영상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제일 먼저 top 쪽에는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5.09로 75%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네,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뒤쪽도 5.09로 75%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네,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깔끔합니다. 2열 폴딩 해주시면 더 넓은 공간 이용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도어 쪽 네, 문콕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네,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는 브리지스톤이고요. 실내 옵션 볼게요. 네, 실내 탑승하기 전에 뒤에 보시면 2열 공간 있습니다. 이 차량 4인승이고요. 카시트 이용 가능하시고 가운데는 컵홀더 이용도 가능하세요. 네, 1열도 살펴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시동 걸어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35,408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Adaptive cruise control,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도 가능하시고 앞쪽에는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선루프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ECM 룸미러 정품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요. 운전자 보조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도 잘 되고요. 주차 보조기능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이고요. 주행모드 조절, 전자식 파킹 버튼 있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네, 앞쪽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i3 솔 플러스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